이 개새끼들. 이 개 씨벌 새끼들 오기만 해봐. 너네 오늘 뒤졌어. 내가 누군지 오늘 똑 떼어줄 건데 개새끼들 언제 오는 거예요?
너 뭐야? 아!
아 붙지 마세요. 붙지 마세요.
아, 이 새끼야 미쳤네.
하, 참.
친구야?
제 형인데요?
알아 이 개. 나도.
오지 마세요.
아, 나도 안다고. 씨발 왜, 왜 깝죽거리냐?
아, 참으라고, 새끼야. 야, 참으라고
이
아 오지 말라니.
하지 말라고.
씨발년아. 아, 왜 깝죽거리냐고.
어.
괜찮아?
야, 너 왜 이렇게 나대냐?
뭘요?
나대잖아, 지금. 뭐 훌럭거리냐고.
몰라야 되는데요. 훌러 훌러.
다시 해봐.
훌러 훌러.
굴러굴러. 아 이게 개새끼야, 너 현숙이야, 씨발라. 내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뒤질래?
아 아니 아니요.
어? 야!
예.
뒤질 거야. 아, 뭐, 왜 불렀어? 말해.
아니 뭐 알았어. 아 말하라면서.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그 두 분 맨날 뭐 싸움 잘한다 잘한다 하셔가지고
이 새끼 장난 존나 잘 개새끼야.
존나 잘하지 개새끼.
싸움 잘하냐?
아직 예? 아니 저는
싸움 잘하냐고.
아, 뚜까 해줘.
못하는데
씨.
두 분
바빠 죽겠는데, 씨. 오러 가라.
아까 얘기를 들 들어 씨발로마.
야!
아, 맨날 두 분 싸움 잘한다 잘한다 하셔가지고 제가 좀 실제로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예?
다 봤잖아 지금까지.
진짜 싸움꾼 제가
아 진짜 싸움꾼 가짜 싸움꾼 다 데리고 와. 씨발 안 트럭을 데리고 와요. 다 이게 새끼야.
야, 야, 야.
지금 무도인 형 한 명.
무도 무한도전 얘기하는 거야? 와 도전 씨발 나.
씨발놈아.
아! 아, 좀 맞으신 것 같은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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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정신 차려.
왜, 야, 왜 1박 2일 데리고 와.
진짜 싸
이렇게. 패밀리가 떴다 데리고 오고.
기세 좀 당, 당당하신 것 같은데, 아 등등하신 것 같은데 한 판 해보시라고요.
나는 형이건 동생이건 씨, 누나가 다 데리고 오라고 씨.
보여주자. 어디야?
야 오라고 해.
예?
어, 친구야 우리가?
아, 맞네. 오라 그래.
예?
오라고 그래 씨발 우리가 가야 돼?
간다고.
2천만 데리고 와.
몇 명이요?
2천만 데리고 오라고 씨.
어, 2천 명을 제가 어디서 데리고 와요?
없어?
친구 2천 명 있어요?
이 새끼가 2000인분이야.
무슨 말이야 그게? 예? 심하랬다고요? 아 근데 두 분 좀 조심하셔야 할 것 같아요.
씨발래 왜 진짜.
벽 안 때리고 저거 약한 쪽 때리셔.
저기 여기 팬 팬이시라고 하시는데 여기 팬 있다고 하시는데 여기, 여기 자, 자.
어, 여기야? 아, 혼자 처리하겠습니다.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니 왜 갑자기 말투가 착해지?
아 팬이야. 반갑다.
아, 아, 우리가 그 하나 업장이야.
이렇게 어? 아니 왜 이렇게 착하? 괜찮으세요?
진짜 이제 씨. 또 힘들게 가지고 이길라고.
이 새끼 복싱하는 새끼야.
에?
MS 복싱. 씨.
아 복싱 이길 수 있으세요?
장난 아니야. 복싱에서 이게 한 2만 명 이겼어.
야, 오른손만 쓸게. 씹새끼 이거.
야, 손 안 쓸게.
복싱인데 손을 안 쓴다고요?
나, 나.
뭐야, 누구야?
누구야?
어 형! 어 형 저 왔어요.
누구야?
누구야? 일어서 와.
뭔데?
아니 저희 형.
아니야?
다음에 보자.
아 잠시만요.
십새끼야.
아니 저희 형 여기 그
몇 살이신데?
서른넷이요. 네.
야, 예의가 아니지.
형을, 형을 어떻게 때리냐, 씨발.
형을 때리냐. 쫀거 같아?
예.
새끼야?
야.
형을 어떻게 때리냐고.
형 그 복싱 하면서 맞는 건 괜찮죠?
아, 괜찮지.
아 괜찮다고 하시네.
오케이. 해.
먼저 해.
언제?
저요? <laughs> 제가 왜?
너 아니야?
뒤질래?
그게 아니라.
뭐야, 죽여달라니까, 진짜.
그거 질 거 아니야?
아,
뒤질 거냐.
한
아이씨.
어, 아, 형, 형,
주먹이야, 이 새끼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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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형! 쟤네가 맨날 싸움 잘하는 척하고 그냥 뭐 되는 것처럼 해가지고 형이 오늘 좀 매운맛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어. 아, 오늘 매운맛 좀 봐야지.
저,
나 매운 거 안 좋아해.
야, 달콤한 거죠.
형, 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금천구 시흥동에서 MS 복싱 피트니스를 운영하고 있는 김남신이라고 합니다.
형 근데 왜, 왜 이렇게 얼어있어 또?
아니, 어, 어른,
형 설마 저, 저 친구들한테 좀 긴장한 거 아니지?
아, 저 전혀. 예.
아,
스타일, 스타일 복싱이 뭐죠? 스트리트 파이터입니다, 제가. 예.
아 스트리트 파이터인가요?
예, 스트리트 파이터죠. 예.
아, 개싸움.
복싱보다 스트리트도 잘해요, 제가. 어, 아, 잘하죠.
아, 야.
제가 국가대표 출신의 한국 챔피언까지 했습니다.
명현만 선수하고 만약에 싸운다면 복싱으로만.
얼마 전에 싸웠습니다, 같이.
어, 어, 저, 저 봤는데 좀 발리시던데.
예. 아, 전혀 운동 안 하다 갑자기 연락 와서 한 거라서 이게.
아, 아, 형, 아, 형, 아. 예.
항상 운동하시는 분이고 저는 이제 갑자기 급 연락 와가지고 이틀 운동하고 나갔는데
아, 네. 저 친구들 완전 길거리 파이터거든. 아, 만약에 저런 친구들이 한 트럭으로 와도
아 충분하죠.
어, 일로 와. 어, 가자!
체력 다 빠지신 것 같은데.
형님이시니까 살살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얘, 얘가 많은데 난 형이 뭐가 없어.
오케이.
어, 형, 형, 오랜만에 형.
오랜만이다.
아, 아!
잘 지냈니?
아!
형님도 좀 잘하십니다.
아니, 저,
형, 형, 형은 안 건든다.
형이 형은 그런 거 아니지.
아, 할, 할 줄, 아, 아, 저.
괜찮아?
안 아파, 씨발, 안 아프다, 개새끼야.
괜찮아? 저희 잘했어?
안 아파, 씨발.
저희 잘했어? 오케이. 아, 썬더볼트! 들어가라!
저, 잠시만요. 인사하고 있던 것 같은데.
떨어져서 그런
아, 뭐 떨어지.
할수 있어.
예?
단점
아, 아이. 어우, 옷이 이게 많이 작아졌네.
괜찮아? 할 수 있어?
맨 첫 번째 거 누가 하죠,
아, 예.
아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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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형님.
예?
락밴드!
뭐라고요?
아 자, 잠깐만 형님 이거는 자 라운드 one 김나연 신대 썬더볼트 아, 아, 아 그렇지!
자, 자.
들어가! 들어가 새끼야 들어가! 아 하고 들어가
어, 참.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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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신 안 차려 정신 안 차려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으세요?
빨리 와. 야, 저쪽으로 갔어요.
아, 뭐야?
어, 지- 저기 아니 발을 휘둘러 보세요. 볼트.
야, 너무했다.
아니 똥꼬에 땀이.
가!
아, 형 괜찮아?
어, 괜찮아.
어, 저 무슨 <laughs> 아니 링이 무너질라고 하... 저 괜찮 괜찮. 어휴. 아니 거기 맨 밑으로 그렇게 내려 취하실 것 같은.
괜찮아?
야,
예?
괜찮아?
지는 게 이기는 거야.
예? 지는 게 이기는 거라고요?
그래 맞아. 야, 숨주먹이야.
저 코피 힘이 다 빠지신 거.
야, 우리가 일반인 때리면 안 돼.
예? 족밥 새끼.
놀러 와봐. 야, 올려 보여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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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이거 좀 묶어봐라.
보여줘.
아니 시간 가고 있는데 그걸로 시...
보여줘, 보여줘.
어, 나 앞에 보이세요? 눈을 감고 계시.
아, 남신이 형 좋지?
아니 아직 쉬는 시간 아닌데? 언제 때리세요?
좋아 좋아.
페널티 주기 힘드네.
좋아 좋아 좋아.
물주먹인데요. 때려보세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씨발, 지금 하려고 그랬는데.
아 좋아 좋아 좋아.
예?
어, 지금 하려고 그랬는데 왜 끝났냐?
그거 한 번 더 하실래요?
어?
예?
아, 끝, 끝! 야, 엄마한테 가야 돼.
엄마요?
부모님이랑 약속, 약속 아니야?
아니 맞는데 아니 뭐 아까 이길 것처럼 하시다가
우리 같은 사람들 이번에 때리면 되냐?
저기 눈 여기 충혈되셨는데요?
여기까지 하자. 남신이 형은 내가 일반인 친구 인정한다.
오케이 선수도 되겠어요.
선수야?
형님들 앞으로 우리 쉴 거예요.
아, 우리 지금 다. 저희 주먹 쓴 사람 식구로 해요. 가자.
그냥 이렇게 개처맞고 가신다.
야, 이 개새끼야.
예? 아! 아니 입이 아직 남아 계셔.
괜찮아?
아니 강아지랑 금세 친해지셨나 봐요. 형 고마워요. 저 저 저 친구들 이제 앞으로 저 못 괴롭힐 거예요.
어.
감사해요 형님. 아! 아!
야, 이 개새끼야.
어. 아!
무도인들을 무시하지 마.
야, 남시 형님.
아까 무한도전이냐고 물어보셨잖아요.
오케이.
<laughs> 잠깐만.
아, 뭐야?
예, 나중에 한 번 더 붙어요.
아니면 지금 붙으셔.
아.
네?
째자고 씨발놈아.
째자고요?
가자고.
아 예. 아유 병신 새끼들. 이.